지난 여행에서 밤에 배를 타고 핀란드에서 에스토니아로 왔다. 푹 잠을 자고 날이 밝았고 항구로 다시 가고 있다.
지금은 아침에 일어나서 저기 보이는 항구에 교통카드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이른 아침 조용한 항구의 모습에 마음이 차분해진다. 현재 시간은 아침 여섯 시 사십 분이다. 오늘 일정이 빡빡하기에 오픈 시간에 거의 맞춰서 왔다. 교통카드는 R 키오스크에서 살 수 있다. 숙소에서 가장 가깝고 빨리 여는 곳이 탈린항의 A터미널이어서 이곳으로 왔다.
얘가 입구. 편의점 여기서 사면 되고, 카드는 이렇게 생긴 카드를 사면 됩니다. 보증금이 삼 유로로 올랐어요.
보증금은 나중에 특정 장소에서 환급 가능하다. 우리는 버스터미널에서 현금으로 환불받았다. 아무튼 필요한 R카드를 사고 다시 숙소로 향했다.
그리고 여기는 숙소 가는 길인데, 어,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쇼핑몰, 쇼핑몰. 앞에 이렇게 쇼핑몰을 통해서 갈 수가 있어요. 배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귀여운 물풍선이야? 뭐야 이거. <laughs> 작은 배 모양도 있고. 천구백오십 년, 사십 년 항해했다는 배인데 이렇게 기념을 할 만한 건가? 뭐 증기배라고 이렇게 돼 있긴 하네요. 이건 어뢰인가 어뢰? 배 타고 저걸 타고 가나?
숙소에 다시 오는 데는 오 분이 채 걸리지 않았고 하이디와 다시 함께 나왔다.
오늘이 며칠째죠? 육 일째입니까?
응?
칠 일째입니까?
팔 일째, 구 일째 아니야?
구 일째예요 벌써?
응.
그래, 탈린은 다 걸어 다닐 수 있는 동네라 그랬어.
지도를 보면 주요 관광지들은 이곳에 다 몰려있기에 사실 도보로 여행이 충분히 가능하다. 하지만 우리는 이외에 멀리 떨어진 카드리오르그 미술관의 정원을 보고 싶어 트램을 타야 했다.
빨강과 파랑, 태극기다.
대중교통을 타고 이동하는 법은 시즌 투 이 편에서 자세히 설명해놨다. 실시간 반영할 요소가 많기에 그때그때 구글맵을 활용하는 것이 좋다.
우리는 이 트램을 타고 왔지롱.
맞지롱.
공원에도 안개가 잔뜩 꼈네.
공원이야?
어.
우와.
음. 아, 여기 호수가 있어서 그런가 보다.
아, 호수 있어?
어.
이 작은 연못은 백조의 호수라고도 불리며 가운데 있는 하얀 파빌리온은 배를 타야만 갈 수 있다.
와, 진짜 야, 잘 꾸며놨네.
그래, 잘 꾸며놨어.
와, 이거 다 꽃 피면 그래 되는 거야, 이거.
응.
세상에, 분수도 있어.
해.
이걸 갖고 뭐 그리 간단하냐?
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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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치 봐라. 이 사람들이 공원 많네.
그래, 이 사람들 많이 오겠다, 진짜.
그래. 아, 예쁘다. 무슨, 뭐, 궁궐의 공원 같다. 그지? 정원 같다.
카드리오르 미술관이 애들이 워낙 유명하니까.
시간 내서 올만하네.
그래. 여기는 공, 놀이공원.
카드리오르그 미술관 자체가 거대한 시민공원 가운데 있는 곳이라 가는 길에는 놀이공원뿐 아니라 어린이 박물관도 있고 옛 모습을 보여주는 사진들도 있었다.
저 위로 가볼래? 여기까지 왔으니까 가볼래?
어, 거기 뭐 있는데?
몰라, 공원 메인 시작인 것 같아, 저기. 여기도 원래 다 꽃이 펼쳐 있으면 예쁠 텐데
그래. 꽃이 안 피워도 예뻐.
꽃이 없어가지고. 꽃 종류 이렇게 많아.
그래, 뭐.
장미꽃? 주로 장미꽃 저건가 보다.
장미가 없는데?
지금은 없는데.
아, 장미 맞네. 저거 봐라, 밑에.
어.
장미 맞네. 거의, 거의 장미네.
어.
색깔별로.
그런가 봐.
아?
예쁘겠다, 여기 진짜.
어. 위에는 애들이 죽으니까 잘랐는 모양이네. 그리고 위에 이렇게 덮어주고.
야, 여기 위에는 생각보다 볼품은 없네.
어.
그냥 분수 여름에 나오고. 그냥 쉬기 좋겠다, 쉬기에.
어. 공연장이네, 공연장.
맞아, 옛날에 공연하고 했었나봐, 이렇게.
그래.
걸어온 길을 뒤돌아 내려다보니 예쁜 곳이다. 올라온 곳은 가운데 커다란 분수를 중심으로 둘러앉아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다.
와. 폐, 신선한 고기를 집어넣어라. 안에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도 돼.
우와, 혹시 신앙 조금.
<laughs> 이거 무슨 이거 손흥민이야? <laughs>
가는 길에는 그리스 신화의 십이 신 중 하나인 아폴론 조각도 있었고 식품을 보관했던 전통적인 저장고 건물도 있었다. 마치 집처럼 보이는 이 저장고는 천칠백팔십이 년에 지어졌다고 한다. 그리고 길을 건너 드디어 첫 목적지인 카드리오르그 미술관에 도착했다. 사실 이곳은 정원이 아름답기로 유명했기에 미술관 내부 관람은 하지 않았다.
여기도 다 장미넝쿨이겠지?
이 정원의 옛날 모습.
아직 꽃이 필 시기가 아니라 많이 아쉽지만 어쩔 수 없다. 어느 정도 감안하고 온 것이기에 정원의 형태만이라도 감상해본다.
이거는 위에서 찍어야 된다. 저건 전체는. 그지?
응. 아까 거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어. 괜찮지 않냐?
응.
나는 이것도 괜찮다고 생각한다.
여기가 미술관. 본 건물.
뭐 꽃 있으면 예쁘긴 하겠지. 이거는 삼지창 들어있는 건 누구지? 아, 맞아.
포세이돈!
포세이돈이. 예, 왜 자꾸만 늘는다. 짜증난다. 기억이 잘 안 나. <laughs> 원래 또 이렇게 하겠지. 원래 기억이 안 났어. <laughs> 그 돌고래를 저렇게 괴롭히네, 포세이돈.
원래 포세이돈이니까 배 술 많이 먹어가지고 저거.
나, 나쁘, 나쁘다, 저. 그지 않냐?
어. 네, 원래 물이 이렇게 나오겠네, 여기는. 일로 와봐, 여기 다 올라가 보자. 구석구석 다 해보자.
물론 뭐 꽃이 다 있으면 이쁘겠지만, 이것도 괜찮다.
초록색도 있어가지고 그래도 그나마.
응. 와, 이것도 괜찮네.
내려와서 반대쪽으로 가는 길에는 진실의 입을 닮은 것도 있다. 그리고 엄청나게 큰 나무도 자리 잡고 있다.
여기도 괜찮다. 이게 나무 포인트로 해가지고.
어. 아주 괜찮아.
올라갈 수 있는 곳은 이 두 곳이 다였고 반대편에서의 모습을 보러 갔다. 하지만 반대편으로는 더 이상 갈 수가 없어 정원 가운데로 향했다.
가운데로 가자.
괜찮았네.
응.
아, 이 정도면 많이 왔다.
그래.
떠오르는 햇빛을 받는 미술관은 그 색이 빛과 함께 더 아름답게 빛났다.
저 창문 위에 저것도 봐봐.
우와, 와, 우리 이거 찍었나?
얼굴에다가 저렇게. 안 찍었어.
다시 한번 쭉 둘러보니 그렇게 크지 않은 규모의 정원이다. 미술관 옆쪽으로 길이 나 있는 듯하여 가보았다.
일로 내려갈 수 있네.
없어.
있잖아, 계단.
어. 이 그림 아이가?
그걸 맞아. 저 전시회 한다는 게.
어.
내려와 보니 미술관으로 입장할 수 있는 진짜 출입구 정면이었다. 그리고 그 그림도 볼 수 있었다.
지금, 응.
그래, 이런 그림이 있나 보다.
지금 하고 있는 그림.
찍어? 찍을까?
어, 여기서 찍어. 여기 이렇게 찍으면 두 개 다 나오잖아.
아니, 따로따로 찍지 뭐한데. 가자. <laughs> 이게 다 했다, 이거.
아.
빠이빠이다. 빠이빠이다.
우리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전시는 없었기에 이른 아침에 구경을 마치고 구시가지로 향했다. 가는 길에는 이렇게 아름다운 포토존도 있다. 카드리오르그 미술관과 주변 공원에 대한 주관적인 평가를 해보자면 탈린 주요 관광지에서 떨어져 있어 억지로 찾아와야 한다는 단점이 있다. 하지만 주변 공원과 잘 어우러져 있기에 반나절 일정 정도로 휴식과 함께 힐링하기에 좋은 곳이다. 미술관에 들어가지 않는다면 비용도 들지 않는다. 탈린에서 이 일 이상 있는다면 방문해도 좋을 것 같다. 그렇게 다시 트램을 타고 구시가지 끝자락에 도착했다. 처음으로 갈 곳은 파트쿨리 전망대이다. 지도에서 보면 탈린 중앙역에서 가까운 곳이다. 트램을 타고 왔기에 이곳에서 시작한다.
쭉 마을 구시가지를 감싸고 있는 성벽들 걸어왔다면 공원으로 걸어온 다음에 이 성벽을 쭉 걸어오지만 우리는 편하게 저걸 타고 온 거지.
그래?
응. <laughs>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갈 수 있겠어? 자, 이제 시작해보자.
이, 이 주민들을 여기가 꼭대기 칠 수가 없겠는데.
그냥 아침 출근길이 저거야.
아까 하나 보이지도 않는다. 매일 단련을 해가지고.
천천히 올라가면 돼. 천천히 가, 천천히. 갑자기 가팔라지는 계단.
맞아. 다 팔라졌어요?
하나씩, 하나씩 가. 에, 에, 에.
음, 어? 끝이네.
다 왔다.
아, 진짜?
여기가 파트쿨리 전망대. 저 멀리 발트해도 보이고
좋습니다.
이렇게
어, 진짜 이거 발트해도 다 보이, 배도 다 보이네.
만원경도 있고. 어. 그래. 그리고 구시가지 전경도 보이고.
응.
올라온 노력에 비해 짧게 둘러본 파트쿨리 전망대는 나쁘지 않았지만 다음으로 가게 될 코투오차 전망대에 비해 큰 감동은 없었다. 그렇다고 안 보기에는 또 섭섭한 곳이라 여행시간과 체력을 고려하여 방문 여부를 결정하면 될 듯하다. 다음 목적지인 코투오차 전망대는 도보 삼 분 거리로 아주 가까이에 있다.
응, 여기는 다 호박이 유명한가 보네.
가는 길에는 이렇게 작은 가게들도 있다.
이제 이동해가지고 다른 전망대로 가는 거야.
아, 응, 응.
코투오차 전망대로 가는 거야.
전망대가 왜 이렇게 많아?
두 개야, 두 개. 두 개 서로 다른 매력이 있댔어.
코투오차 전망대에 도착했다.
이제 저쪽은 해변가 쪽 보이는 거고, 요거는 이제 진짜 우리가 나중에 걷게 될 구시가지들 모습을 보는 곳이지.
응. 아,
이제 여기 완전 진짜 구시가지들이 보이는 거고, 여기가. 여기 딱 성벽이잖아, 여기 다.
응.
수고이래, 수고이.
그리고 사실 이곳에는 유명한 포토존이 있다. 바로 화살표가 가리키고 있는 곳인데 이렇게 구시가지를 배경으로 탈린 글자가 새겨져 있다. 왜인지 영상은 찾을 수가 없어 사진으로 대체해본다. 멋진 사진을 남기고 싶다면 사람이 없는 아침 일찍 방문하길 추천한다. 이곳에 대한 주관적인 견해로 파트쿨리 전망대보다 추천하는 곳이다. 실제로 걸어다니게 될 구시가지가 한눈에 보이는 곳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솔직히 거기서 거기이고 거리도 가까우니 둘 다 방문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다음으로는 약간의 휴식과 체크아웃을 위해 다시 숙소로 향했다. 도시 전체가 유네스코 문화유산이기에 가는 길도 헛되이 할 수 없어 성벽을 따라 걸었다. 성벽 밖으로는 잘 꾸며진 공원이 있었고 성벽을 따라 늘어선 여러 개의 타워도 봤다. 그리고 도착한 곳은 성 올라프 교회이다. 숙소로 가는 동선에 있는 곳이다. 중세 고딕 양식의 소박한 교회이다. 우연찮게 오픈런을 하게 된 곳이다. 그리고 현금으로 오 유로를 내면 교회탑 위에 올라가 구시가지 전경을 볼 수도 있다.
뭐,
전망대에서 봤잖아. 굳이 타워에 올라갈 필요 없어.
음.
우리가 첫 번째 게시 같은데? 잠겼어, 잠겼어. 아, Hello. <laughs>
입구의 이곳에서 첨탑에 올라갈 수 있는 표를 살 수 있다. 교회 내부는 밝고 깔끔한 소박한 교회였다. 가끔 한국어 예배도 한다는데 확인해보지는 못했다. 아무튼 우린 조용히 짧은 기도를 하고 나왔다. 교회를 나와 가는 길에 특이한 원형 건물을 발견해 찾아보았다.
마구간이라고?
응.
어떻게? 마구간일 수가 있어?
들어가 볼래?
어.
열한 시에 열어, 열한 시. 열한 시에 열어. 마구간이었는데 지금은 시립극장으로 쓰고 있대.
어.
연극 공연을 하는 장소래 지금.
아.
네, 그래서 요걸 이렇게 있나 보네. 네. 옛날엔 마구간이었지만 지금은
그리고 계속 걸어 숙소 도착 전 마지막 목적지인 마가렛 포탑에 도착했다.
이게 마가렛 포탑이래. 방어타워인 거야. 나가봐야 보이겠다. 예, 보면은, 예, 바-, 나가면 동그라미네.
탑 내부에는 작은 해양박물관이 있지만 우리는 방문하지 않았다.
그래, 이거 그치? 이 딱 포 쏘는 그거잖아.
어.
포 쏘고 방어기지.
어.
일단 이렇게 구경을 마치고 트램을 타고 숙소로 돌아가며 오전 여행 일 부를 마친다. 사실 진짜 탈린은 이 부에서 나오니 기대해봐도 좋다. 그럼 오늘도 시청에 감사하며 구독에 감동하고 오늘의 설렘이 내일까지!